지난주 레전드 슈퍼태그리그 첫 번째 경기에서 슈 레인팀이 주인공 히카루 휴우가 팀을 아주 일방적으로 이겨버렸죠. 주인공 불패 공식도 슈 레인팀에게는 통하지 않았습니다. 주인공이 배틀에서 진 것보다 오히려 슈가 왠지 이상해진 것 같은 느낌이 더 기억에 남는 배틀이었는데요. 이어진 두 번째 경기에서는 프리 시세코 팀 대 사하진 호익팀이 맞붙었었죠. 이 배틀 역시 역대급 빅매치로 여겨졌던 건 시세코와 호익에게는 미안하지만 바로 프리와 사하진이 붙어 어떤 활약을 펼칠까가 궁금했던 게 사실이었습니다. 하지만 배틀의 내용은 전혀 반대였었죠. 예상을 깨고 프리와 사하진은 강한 공격을 한 번씩 주고받으면서 동시에 오버가 되어버리고 시세코와 호익의 대결로 압축되더니 그 결과는 또 경기장의 이점을 최대한 살린 호익의 승리로 결정나면서 뭔가 살짝 김 빠지는 내용의 경기였습니다. 프리나 사하진이나 이렇다 할 경기력을 보여주지 못한 채 승부가 갈리면서 아쉽다 못해 살짝 짜증나는 경기였네요. 아무튼 뭐 결국 레전드 슈퍼태그 리그의 첫 번째, 두 번째 경기 모두 예상외의 경기를 보여준 것은 성공했다고 볼 수 있겠죠? 이번 태그리그 방식이 모든 팀이 한 번씩 다 붙는 방식이라 아직 누가 결승에 올라갈 것 같다고 단정하기는 어려운데요. 하지만 분위기로 봐선 레인과 슈팀은 아마도 결승까지 진출할 것 같네요. 그럼 나머지 한 팀은 어떤 팀이 될까 생각해본다면 음, 뭐 빙빙 돌리지 않겠습니다. 아마도 주인공 히카루 휴우가 팀이 되겠죠? 이유는 이제 슈퍼킹 시리즈 남은 총 횟수가 십삼 화 정도. 그리고 슈퍼 레전드 태그리그 남은 경기 수는 예선이 총 스물여덟 경기. 그리고 최종 승점이 많은 두 팀이 결승을 치르는 것까지 생각하면 스물아홉 경기가 남았는데요. 하루에 두세 경기씩 보여주면서 진행한다고 했을 때 약 십 회분의 분량을 소화해낼 것 같고, 나머지는 아마도 결승을 위한 준비로 일 회, 결승전 일 회, 그리고 베이블레이드 버스트를 총 마무리 짓는 엔딩 일 회로 이렇게 꾸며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벌써 끝나는 얘기를 하니까 뭔가 많이 아쉽네요. 만약 다음 시리즈가 계속된다면 다음 달 중에는 어떤 얘기가 나오지 않을까 예상되는데요. 글쎄요. 정보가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세요.
자, 그럼 다음화 예고편을 보면서 함께 예상해볼까요? 첫 장면에서는 강산과 호락의 앞을 슈가 지나가는데요. 강산도 표정이 굳어있고 호락의 표정도 심상치가 않죠. 그 앞을 그냥 지나가려던 슈를 호락이 불러세우는 것 같고 강산이 호락을 보면서 좀 놀라는 표정인 것 같네요. 호락 대장이 뭐라고 강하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슈가 뭔가 말하는데 왠지 좋은 얘기는 아닌 것 같은 분위기네요. 과연 무슨 얘기가 오고 간 걸까요? 호락 대장이 왜 레인보다 너가 더 난리냐고 뭐 이런 얘기라도 한 걸까요? 다음 장면에서는 드럼이 단단히 열받은 모습이 나오는데요. 루이가 아주 거만한 얼굴로 앉아서 뭐라고 말을 받아칩니다. 루이와 드럼도 뭔가 의견 충돌이 있는 걸까요? 헬기까지 동원해서 모시고 온 드럼인데 설마 이런 말을 한 건 아니겠죠? 배틀에서는 내가 알아서 할 테니 나서지 말고 방해하지 말라는. 아무튼 다음 장면은 호락이 단단히 화가 나서 뭔가 얘기하고 있는 것 같은데 강산은 웃고 있는 걸 보면 경기 전 입배틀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네요. 그리고 드럼이 자신 있는 표정으로 받아치는 것 같고 바로 경기가 시작됩니다. 드래곤이 발키리를 강하게 공격하는 장면이 나오고 다음 장면에서는 강산과 호락의 합동 공격을 루이가 빠져나가는 듯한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더니 루이가 이번 얼티밋 스톤 스테디움의 핵심인 스톤 플레이트를 이용해 강한 공격을 감행하는 모습이 나오는데요. 그러자 호락이 깜짝 놀라네요. 가속을 붙인 롱기누스가 발키리를 한방에 쳐내고 호락의 라그나로크를 거칠게 밀어붙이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리고 루이의 승리를 예감한 듯한 웃음이 보이네요. 강산은 가까스로 살아 경기장에 들어왔는데 드럼이 또 바로 노리고 공격을 들어가는 장면까지 나옵니다. 뭐죠? 드럼과 루이, 환상의 짝꿍이 된 건가요? 이대로 강산과 호락은 괜찮은 걸까요? 그리고는 다시 전열을 가다듬은 강산과 호락이 합동 공격에 들어가는 장면이 나오면서 예고편은 끝이 납니다. 오, 드럼과 루이의 활약이 만만치 않고 또 호락과 강산의 합동 공격도 재미있을 것 같네요. 정말 이 경기야말로 누가 이기던 이상할 게 없는 박빙의 승부가 펼쳐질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나레이션을 들으면서 마무리할까요? 뭐라고? 호락대장이랑 슈가 싸웠다고? 그건 레인이랑 한 팀이라서 그래. 진짜 열받아. 나도. 얼티밋 스테디움 장난 아니야. 스톤 플레이트가 빙빙빙 돌아간다. 우와, 대박. 다음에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슈퍼킹 공략 얼티밋 스톰 이라고 합니다. 나레이션을 확인해보니 다음 주에 관심사는 배틀도 배틀이지만 왜 슈가 호락이랑 싸웠는지가 궁금하네요. 왜 싸웠을까요? 설마 정말 슈가 변해버린 걸까요? 그리고 그걸 호락도 느낀 걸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